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HD현대중공업의 주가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1년간 주가 흐름을 기술적으로 살펴보고 기업의 재무 실적과 재무 건전성을 짚어보겠습니다. 또한 조선해양 플랜트 산업의 최신 동향과 관련 정책 변화, 그리고 HD현대중공업과 관련된 주요 뉴스와 이슈까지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HD현대중공업의 최근 1년간 주가는 매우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현재 주가는 약 35만 2천원 수준으로 1년 전과 비교하면 185% 넘게 상승하여 시장 수익률을 크게 앞질렀습니다. 52주 최저가는 약 12만 1,400원, 최고가는 37만 4천원으로 기록되어 1년 새 주가가 3배 이상 뛴 셈입니다. 지난해 중반까지만 해도 10만원대 초중반에 머물렀던 주가는 2024년 하반기 들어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펼쳤고 이후 2025년 초까지 가파르게 올라 사상 최고가 수준을 새로 썼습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 속에서 몇 차례 조정과 전환점도 있었습니다. 2024년 6, 7월경 단기 급등 이후에는 소폭 조정을 받아 20만원 안팎에서 잠시 숨 고르기를 했지만 9월부터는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른 후에도 거래량이 급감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동성을 동반하며 조정 시에는 비교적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는 상승 국면에서의 매수세가 꾸준하고 조정 시에는 투매보다는 차익 실현 매물 위주로 나오며 건강한 조정에 그쳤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으로도 20일, 60일 이동평균선 등의 정배열이 유지되며 중기 추세 역시 상승 기조를 확고히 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주가 강세는 코스피 지수 대비 매우 두드러졌습니다. 한때 코스피가 지지부진하거나 횡보하던 기간에도 HD현대중공업을 비롯한 조선주들은 뚜렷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이처럼 시장 대비 높은 알파 수익을 보여준 배경에는 조선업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감과 회사 실적 개선 모멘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술적 지표를 보면 RSI나 MACD 등의 모멘텀 지표도 과열권에 진입했다가 조정 시 적절히 식혀주는 패턴을 반복하며 추세 상승을 뒷받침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최고치 대비 약간 조정을 받은 상태이지만 여전히 역대급 높은 레벨에 있으며 차트상 이전에 저항으로 작용했던 30만원 초중반대 가격대가 이제는 되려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최근 1년간 차트는 뚜렷한 우상향 추세와 함께 건강한 조정 과정을 거친 강세장 패턴으로 분석됩니다. 이처럼 주가 상승을 이끈 핵심 배경에는 기업 실적의 획기적인 개선이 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최근 분기 및 연간 실적에서 큰 폭의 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보여줬는데요. 2024년 연간 실적을 살펴보면 연결 기준 매출 약 14조 4,865억 원, 영업이익 7,052억 원, 당기순이익 6,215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인 2023년에 비해 매출은 21.1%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294.8% 증가했으며 순이익은 2,416% 이상 급증하여 대규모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숫자만 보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4배, 순이익은 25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그야말로 실적이 비약적으로 좋아진 모습입니다.
무엇보다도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큰 폭으로 개선되면서 조선업 특유의 저마진 구조에서 벗어나 수익성이 회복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2022년까지 이어졌던 수주 잔량 내 저선가 물량이 대부분 소화되고 2021-2022년 호황기 때 수주한 고선가 수주분이 2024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에 반영되면서 마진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FNGUID 분석에 따르면 2024년 9월 누계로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22.6% 늘고 영업이익은 958% 급증하며 흑자 전환했는데, 신조선가 상승과 대량 수주 확보로 인해 과거 낮은 가격에 수주했던 물량이 소진되면서 수익성이 대폭 개선된 것입니다. 재무 안전성 측면에서도 HD현대중공업의 재무구조도 견조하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조선업 특성상 선수금 등으로 인해 부채 비율 자체는 다소 높게 나타나지만 이는 운전자 본성 부채가 큰 영향이어서 크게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실제로 이자 발생 부채 규모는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2023년 기준 차입금 비율이 전년 60.1%에서 20.2%로 크게 낮아졌고 보유 현금이 늘면서 순차입금이 마이너스로 전환되었습니다. 쉽게 말해 부채보다 현금이 더 많은 상태로 돌아서며 사실상 무차입 경영 상태에 진입한 것입니다. 이는 과거 업황 부진기에 차입을 늘리며 버텼던 재무구조가 이제는 호황 속에 현금을 쌓으며 매우 건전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순현금 기조와 함께 이익잉여금도 빠르게 쌓이고 있어 향후 설비 투자나 배당 등 주주환원 여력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편 주주환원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HD현대중공업은 올해 들어 개선된 실적에 힘입어 보통주 1주당 2,090원의 현금 배당을 실시하기로 했는데요. 이는 회사가 2021년 기업 분할 재상장 이후 첫 배당에 나선 것으로 그만큼 재무 여건이 나아졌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모회사인 HD한국조선해양도 배당뿐만 아니라 자사주 매입 소각을 검토하는 등 적극적인 주주환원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그동안 적자와 부채로 힘들었던 시기를 뒤로하고 이제는 주주들에게 이익을 돌려줄 여유가 생겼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다만 현재 주가 상승으로 계산되는 PER은 약 50배 수준으로 실적 개선을 감안한 선행 PER로는 낮아지겠지만 절대적인 valuation은 다소 높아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실적이 기대만큼 따라주어 실제 이익 증가로 PER이 낮아지는지가 중요할 것입니다. 전망을 위해 잠시 2025년 실적 예상도 언급해 보겠습니다. 증권가 전망에 따르면 2025년 1분기 HD현대중공업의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25% 이상 증가한 약 3조 7천억 원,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의 적자에서 2,600억 원 수준의 흑자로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영업이익 증가율이 무려 1000%를 넘는 수준인데 그만큼 지난해 초까지는 낮은 이익률의 프로젝트가 많았던 반면 올해부터는 높은 마진의 공사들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추세가 이어진다면 2025년 연간으로도 영업이익이 크게 늘어나 수익성 turnaround 스토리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약하면 HD현대중공업은 최근 매출 성장과 이익 레버리지 효과를 동시에 누리며 재무성과가 급격히 좋아지고 있고 재무구조도 탄탄해지고 있다는 점에서 펀더멘털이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선산업 전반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HD현대중공업이 속한 조선해양 플랜트 산업은 특유의 장주기 사이클 산업으로 지난 10여 년간 큰 부침을 겪어왔습니다. 2010년대 중반 이후 글로벌 선박 발주량 급감과 해양 플랜트 부문 저유가로 인한 투자 축소 등으로 한동안 불황이었지만 2021년을 기점으로 사이클이 반등하여 현재까지 슈퍼 사이클에 접어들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특히 2023-2024년 동안 전 세계 선박 발주가 폭증하여 2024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17년 만에 최대 규모의 선박 발주량이 나왔습니다. 영국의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2024년 전 세계 신규 선박 계약이 총 6,600만 CGT, 금액으로는 2,040억 달러에 달해 2000년대 중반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그야말로 글로벌 조선소들이 밀려드는 주문으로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글로벌 호황 속에서 한국 조선업계도 다시 한번 세계 정상의 위상을 되찾고 있습니다. 한때 세계 1위 자리를 중국에 내줬던 한국 조선업은 최근 고부가가치 선박을 중심으로 수주를 휩쓸면서 수익성 측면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는데요. 2024년 전 세계 선박 인도량을 보면 중국 조선소들이 전체의 약 53%를 차지해 1위이고 한국은 28%로 2위이지만 증가율 면에서는 한국이 전년 대비 22% 증가하여 중국보다도 높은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한국 조선사들이 LNG 운반선, 대형 컨테이너선 등 기술력과 품질을 요하는 선종에서 경쟁력을 바탕으로 상당한 수주를 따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 업체들은 LNG 운반선 발주량의 절반 이상을 지속적으로 휩쓸고 있고 초대형 컨테이너선, LPG 암모니아 운반선 등 친환경 선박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중형 유조선이나 벌크선 등 비교적 표준화된 선박에서 물량을 확보하며 양적인 면에서 앞서 있지만 고부가 분야에서의 입지는 아직 한국이 견고합니다. 산업 추세를 결정짓는 요인으로는 무엇보다 해운 시황과 환경 규제를 들 수 있습니다. 2020년대 초반 코로나19 이후 글로벌 물류 대란으로 컨테이너선 운임이 폭등하자 선사들이 앞다투어 선박 발주에 나섰고 에너지 안보 이슈로 LNG 수요가 급증하면서 LNG 운반선 발주도 크게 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IMO의 환경 규제 강화와 각국의 탄소 중립 정책으로 노후 선박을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하려는 움직임이 빨라진 것도 신조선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실제로 2023만 2024년에 전 세계 선사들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는 LNG 이중연료 추진선, LPG 메탄올 추진선, 향후 암모니아 연료 추진선 등의 친환경 선박 발주를 크게 늘렸고 이 분야에서 기술적 우위를 지닌 한국 조선사들에게 많은 일감이 돌아왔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경우 초대형 LNG선뿐만 아니라 차세대 연료로 주목받는 암모니아 운반선과 암모니아 추진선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는데 2024년 한 해 동안 HD현대중공업이 수주한 선박 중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이 가장 많은 건수를 차지했을 정도입니다. 암모니아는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각광받고 있어 향후 관련 선박 수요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러한 분야에서 HD현대중공업의 선도적 입지는 산업 추세와 맞물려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해양 플랜트 산업도 서서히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4년 유가 폭락 이후 중단되었던 해양 가스 전유전 개발 프로젝트들이 최근 유가 안정 및 에너지 수급 전략 변화로 하나둘 재개되고 있는데요. HD현대중공업은 2023년에 호주 우드사이드로부터 1.5조 원 규모의 부유식 원유 생산 설비를 수주하는 등 해양 부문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이 FPU는 대형 해양 구조물로 2027년까지 건조해 멕시코만 트리온 유전에서 가동될 예정인데, 대형 해양 플랜트 수주가 거의 멈췄던 시기에 나온 쾌거여서 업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처럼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도 신규 수주 소식이 들리기 시작한 것은 조선소 입장에서 수익성 다변화 측면에서 긍정적입니다. 다만 해양 프로젝트는 여전히 위험 요인이 큰 사업이기에 향후 진행 상황을 주의 깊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정부 정책과 지원도 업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한국 정부는 조선업을 국가 기간 산업으로 인식하고 있어 최근 인력난 해소와 기술 개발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동안 조선업 불황으로 숙련 인력이 많이 이탈했는데 수주 호황이 돌아오면서 용접공 등 기술 인력 부족 문제가 대두되었습니다. 정부는 이에 대응해 해외 인력의 국내 취업 허용 확대, 국내 기술 인력 양성 프로그램 지원, 협력업체 금융 지원 등 다양한 정책적 뒷받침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선박 개발을 위한 R&D 자금 지원과 친환경 연료, 인프라 구축 지원 등도 이어지고 있어 산업 전반의 경쟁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컨대 한국선급과 HD현대중공업이 함께 선박용 수소엔진 개발, 국책과제를 수행하는 등 정부 지원 아래 미래 친환경 선박 기술 확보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적 노력들은 업황이 호황기일 때 병목 요인을 완화하고 불황기 대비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요약하자면 조선해양산업은 현재 전례 없는 수주 호황과 함께 친환경 트렌드에 힘입어 중장기 성장 사이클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물론 선박 발주는 글로벌 교역량, 금리 수준 등에 민감하기 때문에 경기 변동 위험은 존재하지만 3, 5년치의 일감 확보로 당분간 건조 물량은 안정적으로 뒷받침될 전망입니다. 한국 조선 3사는 모두 역대급 수주 잔고를 쌓아두고 있고 HD현대중공업의 경우에도 현재 167척, 약 3년 이상의 작업 물량을 확보한 상태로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산업의 구조적 측면에서도 친환경 고부가 선박에 집중하는 한국 조선사들의 전략이 주요하여 질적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히 물량만 많았던 과거 호황기와는 다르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이러한 산업 추세는 앞으로 몇 년간 HD현대중공업의 실적을 뒷받침할 든든한 배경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HD현대중공업 관련 주요 뉴스와 이슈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지난 1년 동안 회사에 긍정적인 소식들이 많이 전해졌는데 동시에 유의해야 할 리스크 요인들도 몇 가지 있었습니다. 먼저 수주 실적 뉴스입니다. HD현대중공업은 2024년에 사상 최대 수준의 수주고를 올리며 수주 잔고를 크게 늘렸습니다. 애초에 회사 측이 제시했던 2024년 수주 목표는 약 95억 3천만 달러였는데 이를 훌쩍 뛰어넘어 108억 5천만 달러치의 선박을 수주하며 목표 초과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조선 지주사인 HD한국조선해양 전체로 보면 2024년 연간 수주 실적이 약 242억 달러에 달했는데 이는 연초 목표 대비 150% 이상 이뤄낸 수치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 HD현대중공업은 컨테이너선, LNG선, PC탱커 등 고르게 수주에 성공했으며 특히 앞서 언급한 암모니아 운반선 등 차세대 친환경 선박에서 업계를 선도하는 수주 소식을 전했습니다. 2025년 들어서도 수주 행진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올해 1월에는 유럽 선사로부터 초대형 컨테이너선 12척을 한 번에 수주하며 약 3조 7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 선박들은 2028년까지 인도될 예정으로 향후 매출에 꾸준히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국내 방위산업 분야에서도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사업을 수주하는 등 특수선 부문에서도 잇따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주 잭팟 소식들이 지난해부터 올해 초까지 연이어 발표되면서 시장에서는 HD현대중공업이 3년 이상의 일감을 확보한 슈퍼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적 개선 및 전망 관련 뉴스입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2024년 대폭적인 실적 개선이 있었고 이에 따라 증권사들은 HD현대중공업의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며 긍정 리포트를 여러 차례 내놓았습니다. 예를 들어 NH투자증권은 역사상 가장 긴 수주 사이클이 진행 중이라며 HD현대중공업의 업황 호조를 강조하고 목표 주가를 큰 폭으로 상향했습니다. KB증권 역시 3년치 수주 잔고 확보로 향후 안정적인 실적 성장이 전망된다며 투자 의견 매수와 함께 높은 목표 주가를 제시했는데요. 이러한 증권가의 시각은 호황 사이클의 장기화와 고마진 프로젝트 매출 인식 증가로 앞으로도 영업이익 증가 여력이 크다는 데 모아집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주가가 단기간 급등한 만큼 단기 조정 가능성에 유의해야 한다는 조언도 있었습니다. 주가의 급등으로 valuation 부담이 생길 수 있고 또 지난해 대규모 실적 개선이 이루어졌기에 올해는 그 기저효과로 성장률이 둔화되어 보일 수 있다는 점 등을 지적하는 시각입니다. 그럼에도 전반적인 컨센서스는 HD현대중공업의 이익 성장 스토리가 당분간 유효하다는 쪽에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한편 리스크 요인 및 부정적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현실적인 리스크로 거론되는 것은 노무 이슈입니다. 최근 HD현대중공업 노사 간 임금 및 단체 협상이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작년 말부터 이어진 임금 협상에서 노조와 회사가 견해차를 보여 교섭이 난항을 겪었고 그 과정에서 부분 파업과 물리적 충돌이 발생하는 등 갈등이 표출되었습니다. 실제로 금속노조 현대중공업지부는 몇 차례 일정 시간 파업을 실시하며 회사의 임금 인상을 요구했고 이로 인해 일부 작업 차질과 납기 지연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아직 대규모 장기 파업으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노사 합의가 지연될 경우 생산 일정 차질이나 인건비 상승 압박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선업 특성상 수주한 선박의 인도 일정 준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노사 갈등 장기화는 회사 신뢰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리스크입니다. 다행히 현재 노사는 대화를 이어가고 있고 업황 호조로 어느 정도 접점도 찾아가는 분위기인 만큼 추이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또 다른 리스크는 원자재 가격과 환율 변동입니다. 2021, 2022년에 급등했던 후판 가격이 안정되었다고는 하지만 향후 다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한다면 건조 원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조선사들은 원가 연동형 계약을 늘리고 있어 예전만큼 직접적 타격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환율의 경우 원화 약세는 조선사 수익성에 긍정적인데 실제로 2023년에 환율 효과를 톡톡히 보며 실적을 끌어올렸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향후 환율 변동에 따라 채산성이 일부 영향받을 수 있으나 기본적으로 달러 매출 비중이 높아 원달러 환율 상승은 유리한 편입니다. 반대로 원화가 강세로 급격히 전환될 경우 수익성에 역풍이 될 수 있지만 이는 산업 전반의 이슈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업황 및 경쟁 환경도 체크해야 합니다. 현재 수주 호황이 영원히 계속될 수는 없으므로 23년 후 사이클이 꺾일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미 2023년에 대규모 발주를 했던 선사들은 어느 정도 신규 발주를 마친 상태여서 2025년 이후 발주량이 평년 수준으로 정상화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실제로 HD현대중공업의 모회사인 HD한국조선해양도 2025년 수주 목표를 2024년 실적보다는 낮게 잡았는데요. 이는 2024년 발주가 워낙 예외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다소 보수적으로 예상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 조선사들의 추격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국은 정부 지원을 바탕으로 기술력을 빠르게 높이고 있고 LNG선 등 고부가 선박시장에서도 한국을 위협하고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몇 년 내에 중국이 현재 한국이 강점을 가진 시장에서 가격 공세를 펴거나 자국 발주를 자국 조선소에 몰아줄 가능성 등도 경쟁 리스크로 꼽힙니다. 다만 한국 조선사들은 오랜 경험과 검증된 품질로 신뢰를 쌓아왔기에 단기간에 입지가 흔들리지는 않겠지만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원가 관리로 방어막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HD현대중공업은 긍정적 뉴스가 지배적인 한 해를 보냈습니다. 역대 최고 수준의 수주 실적과 사상 최대 수주 잔량 확보, 깜짝 실적 개선 등 호재가 이어졌고 주가도 그에 화답하듯 크게 상승했습니다. 동시에 노사관계 이슈, 향후 사이클 피크 아웃 가능성 등 몇 가지 위험 신호도 있으나 현재로서는 호황 국면의 밝은 전망이 더욱 부각되는 상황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모멘텀 요인과 잠재 리스크 요인을 모두 염두에 두고 종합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HD현대중공업의 주가 흐름, 기업 실적, 산업 동향, 주요 이슈를 살펴보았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는 최근 1년간 주가가 강한 상승 추세를 타고 있으며 거래량 동반 상승과 함께 투자 심리가 매우 긍정적임을 확인했습니다. 재무 분석에서는 대규모 수주 잔고를 기반으로 매출이 성장하고 이익률이 급격히 개선되어 재무 체력이 튼튼해졌음을 알 수 있었고 부채 비율 등의 지표도 안정적인 수준에서 관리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산업 측면에서는 조선업 슈퍼 사이클과 친환경 트렌드의 수혜로 당분간 양호한 업황이 예상되며 정부 지원과 글로벌 환경 변화도 우호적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짚어봤습니다. 관련 이슈로는 풍부한 수주 소식과 더불어 노사협상 등의 과제가 있음을 언급했는데요. 종합적으로 볼 때 HD현대중공업은 실적 개선, 슈퍼사이클이라는 쌍끌이 호재를 누리는 가운데 그 열매가 주가에 상당 부분 반영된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신규 수주 동향, 원가 변수, 노사관계, 경쟁구도 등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투자 판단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HD현대중공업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알찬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내에서 언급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